수는 없으니까. 그래도 이 캔 먹어? 어, 먹어. <laughs> 그래, 그래. 그러면 이 캔 먹어. 이 캔 안 먹더니만. 고래 혼자 기다려 하네요. 혼자. <laughs> 혼자 내가 <laughs> 귀 좀 봐. 너 귀. 마음에 안 들 때 살짝 뒤로 제쳐 귀를. <laughs> 사료 싫어하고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캔 싸주고 그러면은 돌진도 안 해. 그냥 차분히 기다려. 표정 봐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<laughs> 흥분도 안 해요. 어제는 흥분해서 기다려도 못했는데 그 캔.